수도 맞추는 중.
따뜻한 그대를 느끼고 싶어.
이제 기분 좋아? 얼만큼 좋아? 어우, 어우. 얼만큼 좋아? 얼만큼 좋아? 엄마만큼 좋아? 너한텐 최고 엄마야? 그래? 그럼 엄마한테 나 기분 좋아요 라고 해봐. <laughs> 어, 아니야. 가면 안 돼. 오, 저...
먹어봐야
많이 넣어. 짤 것 같은데 더 넣어. 이거 먹어봐.
응? 왜?
은지 주게.
컵에다가.
응? 맛있어?
음, 맛있다.
이제 재밌어? 아, 그땐 꽃이 엄청 많았네.
일월쯤이면 많을 거야.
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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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 일어나서 일어나서 댄스 댄스 댄스. 더, 더 맛있게 더 맛있게 댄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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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댄스.
더 멋있게!
<laughs> 댄스 댄스.
<laughs> 은재가 어디 갔?
저기 지금 첫째가 방금 얘기한 애기 둘이랑 논 사람 있거든? 거기는 첫째가
저기 봐봐, 물에서 저기 수영 타고 있다, 그치? 아빠 이만큼밖에 안 돼. 어, 어. 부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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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릉. 오, 멋있어. 우와, 부릉 부릉 또 해줘.
우와. 근데 뒤에 봐봐.
와, 뒤에 봐봐, 뒤에.
뒤에 뭐 있나?
뒤에 봐.
그림자. 그림자가 너무. 오, 오, 무서워, 무서워. 아, 무서워.
찍었어?
이제 잘했어?
다 했어?
또 할 거야?
또 할 거야?
응, 귀여워. <laughs> 저런 것도 모델링이 되는 <laughs> 너무 웃겨.
왜 안 되지?